반갑습니다. 백인대장 수학학원의 채영재 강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3월 모의고사 선택 과목 확통 영역에 대해서 4점 문항만 해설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28번입니다. 자연수 ABC에 대해서 A와 B제곱 C의 곱이 720이 되면서 A와 C는 서로소가 아니게 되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지금 보다시피 A, B, C 중에 B의 차수만 좀 튀니까 B를 기준으로 분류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A와 C는 서로소가 아니게, 근데 서로소가 아닌 것들을 일일이 세기는 너무 까다로워서 오히려 여사건으로 A와 C는 공통인 약수를 가지는 경우를 제외하는 방식으로 풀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720을 소인수분해 해보면 2를 4개, 3을 2개, 5를 하나를 가지는 걸 알 수 있고요. 근데 B의 제곱이니까, 그렇죠? B의 제곱은 반드시 제곱수므로 2를 2개씩 또는 3을 2개씩 가져야 되니까 B제곱이 될 수 있는 수는 아무것도 없는 1의 제곱, 그 다음에 2만 2개 가지는 경우, 3만 2개 가지는 경우, 2를 4개 가지는 경우, 또는 2 2개, 3 2개 가지는 경우, 마지막으로 2 4개, 3 2개 가지는, 이렇게 완전 제곱수들이 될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B가 될 수 있는 수가 일단은 6가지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6가지 경우에 대해서 차근차근 A와 C의 순서상 개수를 정해볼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 만약에 B가 1이면 A와 C의 곱이 똑같이 2의 4제곱, 3의 제곱, 5의 1제곱일 텐데, 그렇죠? A와 C는 2와 3과 5를 나누어 가질 거고, 2가 4개 있다는 얘기는 이 4개를, 똑같은 이 4개를 서로 다른 두 사람에게 나누어 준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중복조합이라는 도구를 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똑같은 이 4개를 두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방법의 수가 2H4, 그리고 똑같은 3 2개를 두 사람에게 나눠주는 경우의 수가 2H2, 그리고 똑같은 5 하나를 두 사람에게 나눠주는 경우의 수가 2H1. 이러면은 A와 C의 모든 순서상의 개수가 정해질 텐데, 근데 여기 안에는 A와 C가 서로소인 경우가 포함되어 있겠죠. 서로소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오히려 서로소인 경우를 제외해 줄 겁니다. 서로소가 되려면 공통인 약수를 안 가져야 되니까 2를 나누어서 가지는 경우가 아니라 한 사람이 2를 모두 다 가지는 경우. 그렇죠? 그래서 이 4개를 누가 가져갈지 두 가지, 3 2개를 누가 가져갈지 두 가지. 3도 마찬가지로 A와 C를 나눠 가지면 안 되니까 한 사람에게 다 몰아서 받는 경우로 생각해 주면 되고, 5는 누가 가져가든 상관없으니까 두 가지 케이스가 될 겁니다. 그렇죠? 계산 같은 경우는 2HN을 계산할 때 둘이 더하고 1 빼면 이렇게 되고, 다시 조합의 대칭성에 의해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n 플러스 1로 계산할 수 있으니까 2HN의 계산은 뒤에 있는 애에다가 1을 더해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4에다가 1 더하고 5에다가 1 더하고 1에다가 1 더하고 이렇게 하고 2가 3개, 30에서 8을 빼서 22. 이게 첫 번째 경우에 쓸 거예요. 동일한 방법으로 나머지 5가지 경우에 대해서 똑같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두 번째 케이스, B가 2가 되면 A 곱하기 C는 원래 720의 소인수 중에서 2를 2개를 제외한 2의 제곱, 3의 제곱, 5의 1승으로 이루어지는 경우에 쓸 거고요. 이제는 중복조합 기호를 생략하고 지수의 1씩 더하는 방법으로 답은 3 곱하기 3 곱하기 2에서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2를 다 한쪽에 몰아가는 경우 2의 세제곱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18에서 8을 빼서 10. 이게 두 번째 케이스 거고요. 계속 진행해 볼게요. 세 번째는 B가 3인 경우. 실수 안 하려고 일부러 지금 하나씩 다 쓰는 거예요. A 곱하기 C는 그럼 B의 제곱이 3의 제곱을 인수로 가져갔을 테니까 2, 4개, 그리고 3은 없고 5가 1개 있는 경우의 수. 그래서 AC의 순서상 개수는 1 더해주고 1 더해준 거에서 2를 한 명이 다 몰아가는 경우, 그리고 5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 이렇게 해서 6이 되겠네요. 네 번째 케이스, B가 4가 된다. 그러면은 B는 2를 4개를 가져갔겠죠. B제곱이 2를 4개 가져갔을 테니까 AC는 3을 2개 갖고 있고 5를 하나 갖고 있는 조합. 계산해보면 1 더해주고 1 더해주고 그 다음에 두 가지, 두 가지 해서 두 가지 케이스가 되겠네요. 다섯 번째 경우, 이번에는 B가 2 2개, 3 2개, B의 제곱이 2 2개, 3 2개, 즉 B는 6을 가져가는 경우는 B가 6을 가져갔으니까 남은 경우의 수, AC는 2 2개, 5 하나가 남았을 거고요. 뭐 4번 경우와 5번 경우는 구조가 동일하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두 가지 케이스가 답이 될 거고, 마지막 B가 12인 경우에 대해서는 B제곱이 2를 4개 갖고 가고 3을 2개 갖고 갔을 테니까 AC는 5만 남았을 텐데 5 하나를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는 A와 C가 서로소가 될 수밖에 없겠죠. 하나는 1이고 하나는 5니까. 그래서 얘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6가지 케이스 중에 답이 되는 5가지 케이스의 정답을 더해보면 22, 10, 6, 2, 2. 그래서 정답이 42가 될 겁니다.
다음은 29번 문항입니다. 3명의 학생에게 서로 다른 종류의 초콜릿 3개와 같은 종류의 사탕 5개를 다음 규칙에 따라 남김없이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셀 거고요. 사탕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다는 조건이 달려있어요. 자, 가조건을 보면 적어도 한 명은 초콜릿을 받지 못한다. 그렇죠? 그래서 초콜릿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한 명 있는 경우 또는 두 명 있는 경우를 요구하고 있고, 나조건은 각 학생이 받은 초콜릿의 개수와 사탕의 개수의 합이 항상 2 이상이 되게끔 나눠주는 문제예요. 그래서 가 조건을 기준으로 케이스를 분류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초콜릿이 서로 다른 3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탕은 똑같은 게 5개가 있다고 이렇게 문자를 설정하고 서로 다른 3명의 사람에게 남김없이 나눠줄 건데, 초콜릿을 못 받는 사람이 적어도 한 명 있어야 되니까 초콜릿을 모든 한 사람이 다 가져가서 초콜릿을 못 받는 사람이 2명 있는 경우와, 그 다음 두 번째는 한 사람은 2개를 가져가고 나머지 한 사람이 하나를 가져가서 한 사람만 초콜릿을 못 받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분류할 수 있겠죠. 그럼 먼저 초콜릿을 나눠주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 누가 초콜릿을 가져갈지 3명 중에 1명을 고르면 되고요. 아래 경우에는 누가 3명 중에 초콜릿을 받을지 두 사람을 골라주고, 그래서 A, B가 골라졌으면 어떤 게 두 개가 묶어서 갈지, 세 개의 초콜릿 중에 두 개를 묶어서 나눠주는 방법의 수, 두 개를 묶는 방법의 수를 골라주고, 그 다음에 A, B와 C가 묶였다고 치면 이 A, B 두 사람에게 A, B 조합과 C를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 이렇게 계산해주면 여기까지가 초콜릿을 분배해주는 경우의 수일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나조건을 고려하면서 사탕을 나누어주면 되는데, 각각의 사람이 받은 초콜릿과 사탕의 합의 개수가 합이 2 이상이어야 되므로 얘는 이미 나조건을 만족하고 있죠. 그래서 B는 초콜릿을 이미 하나도 안 받았기 때문에 사탕을 두 개를 미리 주고, C도 사탕을 두 개를 미리 줘서 나조건을 만족하게 해주고, 총 사탕이 5개가 있었으니까 나누어주고 남은 한 개의 사탕을 누가 받을지, 그게 3H1로 계산하면 되겠네요. 3 곱하기 3, 9가 될 거고요. 동일한 방식으로 두 번째 케이스에 대해서도 각각 2개 이상 받아야 되니까 미리 사탕을 하나 나눠줘서 개수를 확보해주고, 사탕을 나눠줘서 개수를 확보해주면 총 5개의 사탕 중에 3개를 나눠줬으므로 2개의 사탕이 남은 거고요. 이 똑같은 2개의 사탕을 서로 다른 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방법의 수가 3H2가 되겠죠.
계산해보면 3, 3, 2, 18에다가 3h가 4c니까 6이겠네요. 그래서 108이 돼서 첫 번째 케이스와 두 번째 케이스를 합한 정답은 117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30번 문항입니다. 1, 2, 3, 4, 5라는 집합에 대해서 x에서 x로 가는 가나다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죠. 가조건을 보시면 F1보다 F2가 크거나 같고 F2보다 F3이 크거나 같은, 즉 함수값들이 일정하거나 증가하는 뜻이라는 거죠. 그래서 단조 증가한다라는 용어를 쓰면 될 것 같고요. 나조건은 반대로 4의 함수값이 5의 함수값보다 크므로 F4와 F5는 감소하고 있는 함수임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다조건인데 FA가 B가 되면서 동시에 FB가 A가 되는 그런 순서상 AB가 존재해야 된다고 했는데, 예를 들면 F1이 4가 되면서 동시에 F4가 1이 되는 조합을 적어도 하나 이상 갖고 있어야겠죠. 근데 보다시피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키려면 이 둘도 반드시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F1, F2, F3 그룹에서는 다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가 없으므로 케이스는 크게 F1, F2, F3 중에 하나, 그리고 F4, F5 중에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를 골라서 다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와 아니면 감소하는 그룹인 나조건 F4와 F5들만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분류 기준은 일단은 함수값들을 5개를 써놓고요. 그 다음에 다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가 순서가 어떤 경우가 있는지를 먼저 분석을 해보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를 고르면 되니까 총 6가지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1과 4가 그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냐, 두 번째는 1과 5가 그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냐, 세 번째는 2와 4가 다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지, 이렇게 일단 모두 다 한번 조사를 해볼게요. 네 번째는 2와 5 조합, 다섯 번째는 3과 4 조합, 마지막으로 3과 5 조합. 이 6가지 경우가 여기서 하나의 그룹에서 하나 고르고 여기서 하나 고른 경우에 쓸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4와 5가 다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이런 식으로 일단 분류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답이 되지 않는 경우를 한번 제외시켜보면, 자, F1, F2, F3은 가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단조 증가해야 되고요.
나조건의 경우에는 F4보다 F5가 더 작으면서 1보다는 크게 돼야 된다 그랬죠. 그랬더니 지금 첫 번째 경우는 F4가 1이 되기 때문에 1보다 크다는 조건의 모순이고, 두 번째 경우도 동일하게 F5가 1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경우는 셀 필요가 없고요. 세 번째 경우도 F4가 2이려면 F4보다 작은 F5는 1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또 F5가 1보다 크다는 조건의 모순이므로 사실 답이 될 수 없는 분류 기준이에요. 분류예요. 그래서 남은 경우에 대해서, 즉 남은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만 경우의 수를 계산을 해볼게요. 첫 번째 경우의 수는 그러면 F1을 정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F3을 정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F4를 정해주면 되네요. 이 세 개의 순서쌍만 정해주면 되는데, F1은 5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니까 5가지 경우가 있을 거고요. F3은 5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의 수 한 가지 조합밖에 없고, F4는 2보다 큰 자연수므로 3, 4, 5 세 가지 경우가 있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에서는 15가지가 답이 될 거고요. 동일한 방식으로 계속 진행해 보면 이번에는 F1과 F2의 함수값 그리고 F5의 함수값을 정해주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1, 이렇게, 이렇게, 즉 1, 2, 3, 4 4개의 숫자 중에서 두 개의 숫자를 중복 허락 순서 없이 골라주면 되니까 4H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F5는 3보다만 작은 순서쌍의 개수, 그렇죠? 두 가지네요. 이렇게 해서 10가지가 될 겁니다. 세 번째 케이스 동일하게 이번에도 F1과 F2의 순서쌍을 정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는 F4의 함수값을 정해주면 되네요. 그러면 서로 다른 5개의 수 중에서 2개의 수를 골라주고, F4는 3보다만 큰 자연수 4와 5 마찬가지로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 경우 F1과 F2와 F3의 순서쌍을 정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서로 다른 5개의 숫자 중에 3개의 숫자를 골라만 주면 4와 5는 이미 결정되어 있으니까 35가지가 있겠죠. 조심할게. 혹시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을 분류해서 다 더해서 지금 정답을 하려고 하는데, 정답을 쓰려고 하는데, 분류할 때 혹시 겹치는 경우가 있진 않는지를 고려해봐야겠죠, 반드시. 그래서 F5를 기준 생각해보면 F5가 지금 같은 함수값이 없으니까 이 세 개는 절대 겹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요 2번만 한번 체크해보면 되는데 2번은 일단은 4번 경우가 겹칠 수가 없네요. 3과 5가 동시에 있을 수 없으니까 4번과는 겹칠 수 없고, 그다음에 2번은 3의 함수값들이 또 똑같지 않으니까 3번 경우와 겹칠 수는 없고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1번 경우와 겹칠 수 있는지를 보면 F3이 5보다 큰 것 같으니까 여기는 무조건 5가 와야 되죠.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 경우도 겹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분류 중에서 중복되는 경우는 없으므로 이 네 가지 경우만 다 더해주면 답이 될 겁니다. 계산을 해보면 90까지가 나오네요. 지금까지 저와 같이 3월 모의고사 확통 4점 문항에 대해서 해설을 진행해봤고요. 평상시 문제보다 약간 까다로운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한 줄로 쉽게 풀린다든가 아니면은 뭔가 심화 개념이나 좀 아이디어를 써서 발상을 요구해서 한 줄을 푸는 풀이보다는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그 분류 내에서 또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경우를 제외해준다든가 이런 분류를 요구하는 문제들이 다 4점 문항 모두 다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확통 공부를 하실 때도 어떻게 분류 기준은 뭐고 어떻게 분류를 할 거며 분류가 좀 까다로울 때는 중간에 뭐 여사건을 쓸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고민해 가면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